이제 삼 점 일구 칼란드라 리그의 시작이 일주일도 남지 않았습니다. 늘 새로운 리그의 시작은 기대와 우려가 함께하지만 이번 리그는 왠지 기대가 더 크게 느껴지는 게 사실입니다. 이번 칼란드라 리그는 변경점이 정말 많습니다. 아틀라스 개편 같은 큰 규모의 개편은 없지만 아이템과 스킬들, 화폐까지 다양한 부분에서 많은 것들이 변경되어 빌드를 만들기 좋아하는 분들에게는 정말 할 것이 많은 리그가 될 것이고, 초보분들에게는 사방에서 쏟아지는 새로운 정보들로 조금 혼란을 느낄 수도 있는 리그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. 오늘 영상에서는 이번 리그에 대한 내용을 모두 다룰 수는 없습니다. 오늘은 제가 생각했을 때 모두에게 적용될 가장 큰 변경점 세 가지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백여 종의 유니크템들이 대폭 변경되면서 펼쳐질 대빌드의 시대에 대한 얘기를 나눠보고, 두 번째는 수확 시스템 변경으로 시작될 대제작의 시대에 대한 내용을 준비했습니다. 마지막 세 번째는 긴 시간 고가 화폐의 상징이었던 엑자리 시대가 끝나고 신성한 오브가 새로운 화폐의 기준이 되는 화폐 개혁에 대한 얘기입니다. 오늘도 해야 할 얘기들이 많습니다. 새로운 칼란드라 리그에서 꼭 알아야 할 세 가지에 대한 이야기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. 패스 오브 엑자일이라는 게임의 가장 큰 장점이자 핵심 가치는 다양한 빌드 세팅이 아닐까 생각됩니다. 늘 새로운 리그에는 새로운 빌드들이 나오게 되지만 이번 칼란드라 리그에서는 그 어느 때보다 다양한 빌드들이 사방에서 쏟아지는 대빌드의 시대가 펼쳐질 것으로 예상됩니다. 그 다양한 빌드가 펼쳐지는 원인의 중심에는 유니크 아이템들의 대폭 변경이 있습니다. 지금 공지된 내용들만 보아도 유니크템들 백여 종의 옵션들이 크게 변경될 것으로 보이며, 그 변경점들도 옵션의 수치만 소폭 변하는 것이 아니라 옵션 수치의 대폭 변경과 새로운 옵션의 추가 등이 예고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얘기하면 잘 와닿지 않으실 테니 몇 가지 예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악몽이라는 scepter가 있습니다. 이 악몽은 여섯 가지 보조gem을 공짜로 연결해주는 장점은 있지만 일 레벨의 수치가 애매해서 거의 사용되지 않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이 악몽의 옵션이 이렇게 변하게 되었습니다. 이제 십오 레벨의 보조룬 변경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결코 무시할 수 없는 수치로 바뀌었고, 기본 구 링크 사용해서 종자 방패까지 사용 시에는 십이 링크 적용까지 가능해졌습니다. 초반에 많이 쓰시는 말살 마법봉을 한번 보면 이렇습니다. 기본적으로 십 폭 옵션을 얻을 수 있어 사용하는 의미가 큰 아이템이었는데 물리피해 십삼에서 십오 퍼센트 추가 카오스 피해를 얻을 수 있던 것이 두 배 이상 상승되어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를 얻을 수 있도록 바뀔 예정입니다. 이제는 딜 상승 부분에서도 큰 의미를 가지는 아이템으로 바뀌었습니다. golem build에서 많이 사용하시는 클레이 쉐이퍼의 옵션도 크게 바뀔 예정입니다. golem의 물리피해 추가가 오에서 십이 정도 되던 것이 열 배 정도 상승되어 구십육에서 백삼십이로 바뀌게 되었습니다. 이런 대폭의 유니크템 옵션이 백여 종에 걸쳐 변경이 되었기 때문에 정말 다양한 빌드에서 행복 회로가 풀 가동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
이번 칼란드라 리그는 대빌드의 시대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. 하지만 여기서 잘 생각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. 지지지가 이런 대폭 상향을 해준 이유가 단순히 유저들이 더 편하고 다양하게 게임을 즐기게 해주기 위한 것들인지, 아니면 그만큼 몹들이 더 강해졌기 때문에 그에 맞춰 템들의 성능이 높여진 것인지 아직은 아무도 그 이유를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. 물론 저는 전자의 경우가 되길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. 하지만 그간 지지지의 행보를 보았을 때 후자가 될 가능성도 없지는 않습니다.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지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이템 제작은 이 게임의 큰 재미 요소 중 하나입니다. 최근 제작의 중심에는 수확 시스템이 자리 잡고 있는데 이번에는 그 수확 시스템이 크게 개편되었습니다. 지금까지의 수확 시스템은 몇 가지 불편한 점들이 있었습니다. 매핑 중 수확을 만나면 사냥을 멈추고 갑자기 제작을 한 후 다시 사냥을 이어가는 방식이라 뭔가 흐름이 끊기기도 했고, 제작에 대해 잘 알고 있으면서 베이스템을 미리 준비해 놓지 않으면 그 수확을 활용해서 쓸만한 템을 만들기 어려웠던 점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비싼 수확을 사거나 팔 때는 어쩔 수 없이 외부 사이트나 프로그램을 사용해야 해서 늘 비싼 물건을 다른 사람에게 맡기는 과정에서 사기가 많이 발생했습니다. 그런데 이번에 수확이 개편되면서 이런 문제들이 거의 다 사라졌습니다. 이번 수확 크래프팅은 모두 은신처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. 일반 크래프팅처럼 은신처에서 편하게 수확을 통해 제작을 할 수 있게 바뀌었으며, 그 수확 제작을 하는데 필요한 재화를 매핑 중 만나는 수확에서 얻는 방식입니다. 우리는 매핑 중 수확을 만나면 그냥 사냥해 수확 재화를 얻은 후 다시 매핑을 이어가시면 됩니다. 수확 몹을 잡고 얻은 재화는 필요시 직접 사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거래소를 통해 판매하셔도 됩니다. 이제 제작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수확 재화를 사서 은신처에서 신나게 아이템을 만드실 수 있고, 저처럼 제작이 서툰 사람들은 그냥 수확 재화를 빠르게 판매하고 얻은 돈으로 필요한 아이템을 구매해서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. 물론 수확의 등장 빈도에 따라 어떻게 될지는 그 정도가 다를 수는 있겠지만 새로운 리그에서 이전보다는 더 다양한 제작템들이 만들어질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. 마지막 화폐 개혁은 정말 단순하지만 그 결과를 짐작하기 힘든 내용입니다. 그동안 우리가 고가 화폐의 상징으로 썼던 엑잘과 아이템 옵션의 수치를 바꿀 때 썼던 신성한 오브가 같은 드랍 확률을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. 정확한 이유는 짐작하기 힘들지만 지지지는 기존 엑잘의 사용처에 신성한 오브를 쓰는 것으로 변경하였고, 이제 육 링크템을 상점에 팔아도 신성한 오브가 나오지 않게 되기 때문에 엑잘보다 귀한 신성한 오브라는 재화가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. 이로 인해 바뀔 결과는 잘 짐작이 가지 않는 부분입니다.
그냥 단순히 엑잘과 신성한 오브를 함께 통화로 사용하게 될 것 같기도 하고, 신성한 오브의 가치가 엑잘을 넘어서면서 이제는 다들 신성한 오브로 거래하게 될 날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. 하지만 확실한 것은 이제 내 아이템의 옵션 수치를 바꾸기 위해 신성한 오브를 사용하는 일은 거의 없어질 것이라는 점입니다. 이제 같은 유니크템이라도 낮은 수치의 아이템과 흔히 말하는 맥댐이 붙은 으뜸 옵션의 아이템은 가격이 크게 벌어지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. 이제는 같은 유니크템을 판매하더라도 꼭 수치를 확인하고 판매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혹자는 군단 주월의 비밀이 밝혀지면서 군단 주월을 돌리지 못하도록 신성한 오브를 변경했다는 얘기도 있습니다. 물론 그런 사소한 이유로 했다고 하기에는 너무 큰 변경점이긴 합니다. 설마 지지지가 그런 사소한 이유로 이런 조치를 했을까 싶긴 하지만 유저들이 편한 꼴을 못 보는 크리스라면 정말 그랬을지도 모르겠습니다. 오늘은 큰 변경점 세 가지만 간단히 소개시켜드렸습니다. 하지만 그 외에도 리그 콘텐츠나 기타 다른 여러가지 변경점들이 이번 리그에서는 크게 변경됩니다. 부디 이번 리그는 너무 어렵게 나오지 않아서 저를 포함한 많은 분들이 맘 편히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에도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